흑배를 연보람 목장인데 또 우유가 있어. 엄마 왜 저기 들어가 있어?
어, 구워 먹으래.
어? 엄마 여름 되면 슬롯이 있나봐.
이거 우리 부치래. 자, 가세요. 네. 주원아, 토끼랑 기니피그, 말, 염소, 양 먹이주고. 알겠지?
사진 찍어놔.
우유 달래.
엄마, 엄마, 엄마 다른 애한테도 줘.
이제 한 명한테만 줘. 봐봐. 먹고 싶대, 얘가 많이. 얘는 많이 먹고.
<laughs>
아이, 얘 왜 어린애 안 먹지? 아이, 얘, 아이, 아이, 너 말고, 너 말고!
야, 엄마가 지금 배고픈가 봐. 양보를 많이 해주고 아기는 지금 배가 부른가 봐.
이제 없어. 어떻게 안녕. 히.
손으로 마시지 말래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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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한테 조금만 더 주자.
아, 저 안쪽으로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.
어, 너무 귀여워.
또 온다, 또 온다, 왔다, 왔다.
또! 많이 안 해. 엄마도 하고 싶구나. 아니, 하고 싶으면 말해야지. 근데 다 나한테 물렸는데. 그래.
아니, 큰 거? 떨어져, 뭐, 만져보는 사람은. 야, 야, 야. 미안. 미안. 오, 오, 아빠 드디어 제 안경
어.
아니,
야, 벌써 다 줬어?
만지고
손은 안 돼. 토끼가 이빨이 날카로워서.
됐다.
가자. 이게 한
전아, 맛있는 피자 만들어줘.
좀 보여주세요.
한 번만 들어가.
엄마, 내 손 꼭 잡아.
너 똥 안 밟게.
엄마, 좀 시원할 것 같다.
우와. 우와, 전아, 포도, 포도, 포도.
마시멜로
우와.
엄마, 두 마리를 쫄했다.
어? 어, 그럴 수 있지.
아, 왜?
아니야, 뽀뽀하자. 마른다,
오. 우와.
엄마, 두 마리를 쫄했다. 내가 탈주보다 먼저. 아니, 한 번 더 타고 싶다.
연아, 내리자.
안 돼.
네. 아니, 저거 안 주고? 피자도.
마시멜로 먹고 가.
아, 오케이.
도와줄까? 그렇게 가까이 잡으면 뜨거워잖아. 이렇게 멀리 잡고.
피자 먹으러 가야 돼.
이거 하고 가자.
뿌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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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다다.
주변에 보여줘.
음!
그치, 집에서보다 훨씬 맛있지?
약간 숯불향이 들어가 있어. 음, 이거 맛있다. 어, 저 애기한테 줘야겠다. 애기야!
근데 너가 여기에 손을 집어넣을 수는 없으니까 얘네라도 줘. 얘도 좀 어리네.
얘?
얘도 애기네.
얘도 애기야? 얘도 애기야? 쫄지 않아요. 쫄지 않는데.
가자. 경이 잘 짤 수 있을까? 엄청 크대, 주원아. 진짜 깜짝 놀라지 마. 진짜 크대.
나 자신 있어.
우와.
아빠, 아빠, 어, 애기만 한대. 나, 나 애기가?
주원아, 어때? 기대가 돼? 잘 할 수 있을까? 주원이 막 쫄아가지고 막 울고 그럴 것 같은데.
어떡해. 에이, 쉽겠지 뭐.
한 칸 더, 한 칸 더, 주원아. 어, 쫄았다, 주원이. 오. 오, 주원이 잘했다. 주원아, 어땠어, 느낌이?
말랑말랑해.
말랑카, 그래서 말랑칸가 보다, 주원아.
오, 맞네. 만져보니까 이제 왜 말랑하는지 알겠어.
그지?
말랑말랑. 아, 토끼도, 토끼 더 주고 싶다. 알파카랑. 엄마, 토끼랑 알파카 더 주고 싶어. 아, 쟤 너무 귀여워. 만져도 되겠지? 만지면 안 되겠지? 어, 애들 다 이쪽으로 왔어. 오, 사. 오, 얘 검은색 쟤 얘도 좀 잘 먹는다. 잘 먹어야 돼.
어? 어?
어, 어, 어. 위, 위, 위. 아, 이제 안 돌아? 아니야? 왜 이거나 고양이야? 아니야?
아, 근데 여보 진짜 맛있었어, 그치? 마시멜로.
아빠, 이거는 뭐야?
팁이지. 지금 목장에서 가져온 데 있잖아. 그거야, 소똥 가져가는 차야, 지금.
오! 오! 하나 그냥.